안녕하세요. 꼬꼬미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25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구원의 열매입니다. 신명기 30장은 마지막 권면입니다. 모세는 불순종의 저주가 이스라엘 가운데 임할 것이라 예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징계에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긍휼로 여기신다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모세는 율법의 말씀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명확하고 단순해서 행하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복과 화가 앞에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분을 의지하라고 권면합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지키는 것은 성도의 의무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구원을 확인하는 열매가 됩니다. 이사야 57장은 고치시는 하나님입니다. 본문은 우상 숭배를 저지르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을 고치시고 인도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장은 구원의 소식이 임하면 모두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목이 뻣뻣한 상태로 있을 것이라 말합니다. 본문은 우상 숭배를 하는 그들을 정죄합니다. 무당의 자식, 간음과 음녀의 자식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음행을 저지르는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징계를 받는 중에도 자기 마음에 이끌리는 대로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다시 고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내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시편 119편 73절부터 96절까지의 말씀은 말씀 사랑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라 말합니다. 반면 교만한 사람들은 말씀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따르지 않고 말씀을 사랑하는 자도 미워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대한 사랑은 구원받은 사람의 커다란 특징입니다. 마태복음 5장은 천국의 윤리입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 예수님은 천국이 어떤 곳인지 설명하십니다. 천국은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천국에 합당한 자는 삶의 열매가 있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빛과 소금처럼 확실한 일을 해내는 사람입니다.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될 수는 없지만 율법은 결코 폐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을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합당한 자는 율법을 지키는 행위뿐 아니라 율법의 정신을 마음에 담을 줄 알아야 합니다. 원수까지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까지 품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사랑하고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특징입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성도라면 반드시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죄 많고 연약한 우리는 구원의 열매보다 세상의 열매 맺는 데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하지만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의탁한다면 주님께서 도우시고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지금까지 꼬꼬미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